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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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닫혀있네. 아휴, 오늘도 진수성찬이네. 혼자 밥맛도 없다. 여보세요? 야, 나와봐. 할 말 있어. 왜 그럴까?
또 왜?
엄마 말이야. 엄마 왜 그럴까?
너가 또 화낸 거 아니야? 뭐 잘못했겠지.
에? 야, 뭐래. 나 오늘 밥도 같이 먹자 했지. 아, 근데 요 근래 들어서 나를 싫어하는 건지 무시하는 건지 나봐도 인사도 안 해.
야, 수빈아.
엄마! 나왔어! 엄마, 나 엄마가 해준 된장찌개 먹고 싶은데.
바깥에서 먹고 온 거 아니었어?
응, 나 오늘 친구가 같이 먹자 했는데 내가 싫다 했어. 딸 배고파 죽는다.
알았어, 얼른 씻고 나와.
알았어? 완전 진수성찬이네? 엄마 이게 뭐야? 난 된장찌개만 말했는데.
응, 됐어, 얼른 먹어.
먹겠습니다.
음.
응, 그래서 내가 어제 학교 과제를 했는데 교수님이 잘했다고 칭찬을 해주는 거야. 그래서 어, 얼마나 좋은. 엄마 왜 안 먹어?
<laughs> 엄마 이렇게 눈물이 나지?
엄마 울어? 엄마 왜 울어? 왜?
아니야. 우리 딸이 엄마랑 같이 밥도 먹자고 하고. 그래서 감동이라서 그래.
야, 수빈아. 근데 그 내가 요즘 봤을 때 너가 너무 무뚝뚝했어. 너 집 들어갈 때 엄마한테 인사도 안 하지? 맨날 밥도 우리랑 밖에서 먹고. 일주일에 집에 있는 시간이 이십사 시간은 되냐? 집이 그냥 어? 하숙집이야. 맨날 밤새고. 그냥 지금 집에 가서 엄마랑 얘기해봐.
아, 리언이가 좋아하는 아, 괜찮아, 괜찮아. 아, 리언이가 좋아하는 맨날 게임 게임 스탑 게임 스탑.
야, 너, 야, 너 성매가 뭐 좋아하는 거 아니야? 야, 내가 보기에는
너무 힘든 일이 많았죠.
야. 어, 딸이다! 수빈아! 오, 오래간만이야.
잃어버렸죠.
야, 수빈아.
그대 슬픈 얘기들 모두 그대여.
왜 또 보는 거야? 또 이거 보고 내가 또 변했다니 엄마한테 못 해준다더니 또 그러겠네. 아유, 지겹다 진짜 엄마.
난 잠시 눈을 붙인 줄만 알았는데 벌써 늙어 있었고 넌 항상 어린 아이일 줄만 알았는데 벌써 어른이 다 되었고.